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오늘 시편의 제목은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지은 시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유대 광야에 있을 때라고 하는 이 상황 자체를 우리가 어, 상장, 상정을 하고 어, 생각을 하면서 이 당시 이 다윗이 광야에 있는 상황이 주는 그런 두려움과 목마름, 메마름, 어, 영혼의 어떤 상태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오늘 본문이 주는 어, 그런 어, 의미들을 우리가 함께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물기 없는 땅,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목이 마르고 이 몸도 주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광야를 생각해보면 이제 물기 없는 땅, 메마르고 황폐한 땅이라고 이렇게 어, 생각이 되어지고, 어, 이곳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애타게 찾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건 육체적으로 지금 물기 없는 땅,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목마름과 배고픔과 주림들을 경험하게 됐을 텐데, 이 다윗은 이 육체적인 어려움과 힘듦의 상황들을 나의 영혼으로 지금 끌고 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육체적인 어려움을 영적인 상태와 지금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 몸이 주님을 애타게 그리워하는 것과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서 목이 마른 것, 이 두 가지가 이제 서로 바꾸어도 될 정도죠. 이 몸이 어, 목이 마르고 영혼이 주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이것을 의도적으로 이제 비틀면서 이 영적인 문제와 육체적인 문제를 같이 함께 가지고 가는 다윗의 이제 고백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내가 성소에서 주님을 뵙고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봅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죠. 이제 광야에서는 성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 성전 안에 성소에서 누렸던 어, 성전이 만들 이 성소에서 누렸던 그 은혜와 감격을 이제 다시 누리고 싶은 거예요. 그때 주님을 뵙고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받던 그 상황들을 내가 기억하면서 이 광야 가운데에서 아무것도 없고 목마르고 메마르고 아무것도 없는 이 배고픔과 주림의 상태의 어떤 육체적인 완전히 갈급한 상태에서 이 영혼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삼 절과 사 절은 어, 잘 아는 찬양으로 우리가 되어져 있어요. 우리 개역개정 성경에 번역된 것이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은 주를 찬양, 이 찬양이 이 삼 절 사 절의 말씀인데, 이 한결같은 사랑이 생명보다 더 소중하기 때문에 내 입술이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생명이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손을 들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렵니다. 그러니까 이 생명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더 중요하다, 더 소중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실 목숨을 잃으면 모든 것들을 다 잃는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변화되어지는 생명에서 죽음으로 변화되어지는 이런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보다도 하나님의 인자하심, 한결같은 사랑은 생명의 살고 죽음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보다 더 가치 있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그렇게 변함없는 사랑으로 끝까지 붙들고 인도하시리라고 하는 그 확신에서부터 오는 그런 믿음의 찬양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이 다하도록 어, 주님을 찬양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내가 손을 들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어, 이 손을 드는 행위 자체가 이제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전적인 어, 그런 고백을 담는 행위, 제스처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이 광야 가운데에서 영혼이 갈급하여서 하나님을 찾을 때에 나의 생명은 이 광야에서 끝날지라도 하나님의 그 한결같은 사랑은 절대 결코 변하지 않고 나에게 임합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영적인 그런 고백들, 그런 묵상들을 하나님께 올렸을 때에 기름지고 맛깔진 음식을 배불리 먹은 듯이 영혼이 만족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내가 기쁨에 가득 찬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이것은 참 대단한 고백이죠. 내 상황 자체는 지금 여전히 광야하고 목마르고 허기지고 배고픈 가운데 있는데, 나의 육체는 아직 배부르지 않았는데 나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하나님의 인자하심, 영원한 한결같은 사랑을 고백하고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는 순간 이 갈급한 나의 영혼이 기름지고 맛깔진 음식을 나의 육체가 먹은 게 아니라 나의 영혼이 그렇게 먹은 듯이 풍성한 만족감을 누릴 수 있다라고 그렇게 광야 가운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 자체는 잠자리에 들어서도 주님만을 기억하고 묵상하고 밤을 새우면서도 주님만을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기 때문에 나 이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즐거이 노래하렵니다. 지금 이 상황 자체가 광야라는 사실을 생각을 해본다면 이 광야에서 끊임없이 쫓기고 또 숨어야 하고 이 사울의 뒤쫓음에 따라서 그리고 이 야생의 동물들이 위협하는 매 순간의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잠자리에 들 때에 밤을 새우는 어떤 그런 상황 자체가 사실상 좋은 상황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영혼이 만족감을 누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안전하게 보호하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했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만족함을 누리며 찬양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몸이 주님께 매달리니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꽉 붙들어 주십니다. 그렇게 나의 영혼과 육체가 동시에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게 되는 이런 상황의 반복적인 진술이 여전히 내 상황이 해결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충만한 만족감을 누리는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어떤 방식으로 만족감을 누리는가를 우리가 기억하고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 구 절, 십 절, 십일 절은 이제 느낌 자체가 조금 달라요. 어, 나를 죽이려고 노리는 자는 땅 아래 깊은 곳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다. 그들은 칼을 맞고 쓰러지고 그 주검은 승냥이, 승냥이의 밥이 될 것이다. 그러나 우리의 왕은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사람들은 모두 왕을 칭송할 것이다. 그러나 거짓말을 하는 자들은 맘, 그러나 거짓말을 하는 자들은 말문이 막힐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 절, 십 절, 십일 절은 최종적인 결과물을 이제 기대하는 거죠. 내 상황이 변하지 않았고 여전히 광야 가운데 머물러 있지만 나의 영혼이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으로 인하여서 만족감을 누렸을 때에 최종적으로 나의 이 억울함을 해결하실 하나님의 그 능력, 나의 왕의 그 놀라운 능력을 기대하고 확신에 찬 모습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기 어떤 비탄이나 어떤 슬픔이나 한탄, 호소 이런 것들이 담겨져 있지 않아요. 오로지 하나님의 그 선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한결같은 사랑으로 인하여서 충만한 만족감을 누린 이 영혼이 어떤 기대와 어떤 만족을 누리고 있는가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이런 만족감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상황 자체가 변하지 않아요. 여전히 광야 같고 여전히 메마르고 여전히 목마르고 여전히 배고프고 주림 상황, 주리는 상황들이 끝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계속 그것이 이어져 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잠자리에 들었을 때에 오늘 하루를 돌이켜보니 하나님이 오늘 하루를 나를 그 한결같은 사랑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셨고 주님의 그 날개 그늘 아래 나를 보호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는 순간, 그것으로 인하여서 충만한 만족감과 앞으로 하나님께서 최종적으로 나의 삶에 이루실 그 위로와 새롭게 변화시키시는 그 정체성에 대한 그 만족감으로 인하여서 찬양과 경배가 터져 나오는 그 영혼의 만족감을 이 다윗이 보여주는 것처럼 우리도 그 만족감을 좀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여전히 아픔과 슬픔에 놓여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만족감으로 인하여서 충만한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우리의 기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는 그렇게 여전히 메마르고 목마르고 주리고 배고픕니다. 우리의 상황이 여전히 광야 가운데에서 쫓기며 당황하며 정말 앞에 길들을 한치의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의 사라질 생명보다도 훨씬 더 가치롭고 영원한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셔서 우리의 생명이 여기에서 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수여하시고 부여하시는 그 놀라운 부활의 능력을 오늘 하루 깊이 만족함으로 고백하여서 우리가 다시금 기쁨과 찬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의 어려운 환경과 상황 가운데에서도 충만한 만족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끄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